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평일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 최근 지속되고 있는 시장의 답답한 모습 속에 투자자들의 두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오만 육천이백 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위에 이더리움은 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팔십 달러대, 비엔비가 일 점 육공 퍼센트 하락, 솔라나가 삼 점 일공 퍼센트 하락, XRP가 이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오사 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육 점 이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는 십사 점 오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이번 달 연준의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로 되고 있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빅 컷이 필요하다라는 주장과 큰 폭의 인하가 자칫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라는 견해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이 오일 미 씨엔비씨 방송에 따르면 제이피모건의 마이클 페롤리 수석 이코노미스트의 경우는 연준이 이번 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금리를 오십 비피 인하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게 되는데요. 예, 그는 연준의 중립 정책 금리는 약 사 퍼센트로 현재보다 백오십 비피 낮다라면서 되도록 빨리 중립 금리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강조하며 예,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하는 이유는 충분한 이유가 된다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페롤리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복귀까지 기다린다면 아마도 너무 오래 걸릴 것이라며 인플레이션이 목표를 약간 웃돌고 있고 실업률은 완전 고용 수준보다 조금 높아지는 등 현재 고용과 인플레이션 모두에서 리스크, 즉 위험이 있고 이 중 어느 쪽이라도 리스크가 커지면 언제든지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고 지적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 씨엠이 페드워치를 통해 시장의 컨센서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엠이 페드워치 홈페이지로 넘어왔습니다. 다음 에프오엠씨까지는 십이 일하고 열여섯 시간 정도 남았다라고 친절하게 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면 어, 다가오는 이 에프오엠씨에서 어, 한번 어, 빅 컷이 아니라 한 단계 이십오 비피만 금리 인하할 것 같다라는 컨센서스가 육십 퍼센트, 아니다, 빅 컷을 단행하지 않겠냐라는 컨센서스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지금 한 단계 인하가 좀 더 유력한 상태이죠. 이 이후에 십일월 에프오엠씨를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십일월 에프오엠씨에도 한 단계 인하를 할 것 같다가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아니다, 이제 구월에는 한 단계, 그리고 십일월에는 두 단계 인하할 것 같다가 사십구 퍼센트 아니다, 이때까지는 총 세 단계 정도 내리지 않겠냐라는 것이 십팔 점 삼 퍼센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금리 동결도 없고 금리 인하는 무조건인데 뭐 베이비 컷 한 단계 인하할 거냐, 빅 컷 두 단계 인하할 거냐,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적으로 이제 확정인 상태이죠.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오늘이죠. 칠 점 칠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옵션이 만기로 인한 가격의 변동성 확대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비트코인 투심 악화 속에 오만 육천 달러 지지선 주목된다. 오늘 칠 점 칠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옵션이 만기가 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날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장중 한때 오만 오천 달러 선까지 떨어졌다. 투자 심리도 악화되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글로벌 위험 자산 시장에서의 경제 전망에 대한 우려 때문이다. 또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유출세와 미 대선 불확실성 또한 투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편 암호화폐 옵션 거래소 데리비트에 따르면 한국 시간 기준으로 구월 육일 십칠 시 칠 점 육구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도래한다라고 합니다. 이 풋콜 비율은 영 점 팔이로 max pain, 즉 가장 많은 옵션 매수자가 프리미엄을 잃는 가격대는 오만 구천 달러대라고 합니다. 아울러 같은 시간 삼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 옵션도 만기 도래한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비트코인 옵션 만기와 함께 on-chain 데이터적인 측면으로도 비트코인 반등 가능성이 크다라는 시그널 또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체 이제 비트코인 홀더들의 미실현 수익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이죠. 이 비트코인 유티엑스오 수익률 지표가 지난 유월 구십구 퍼센트에서 구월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하락을 했으며 이는 작년 시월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 중이다라고 하는데요. 이 과거의 데이터를 보았을 때 육십팔 점 오 퍼센트였을 때 가격이 반등한 적이 많았던 것을 보았을 때 이 비트코인 가격 기준 저점에 거의 다 도달했다라는 것이죠. 이 외에도 저점에 도달했다라는 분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레이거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번 구월에 현재 진행 중인 조정의 바닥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이 이번 달 국기적 저점을 이제 찍을 것으로, 국지적 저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이후 사 분기에는 강력한 반등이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 레이거의 경우는 정확한 저점 형성 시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향후 삼에서 육 개월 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게 됩니다. 이 비트코인의 최근 가격 하락이 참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우려를 안겨주고 있죠. 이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또 이제 투자자들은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고 이번에는 과거와 다를 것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 팔월 초에 이루어졌던 엄청난 폭락세를 겪은 투자자들이라면 조금만 하락을 해도 아, 이거 또 그때처럼 하락하는 것 아닌가 두려움이 당연하게 피티에스디처럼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 년 주기 사이클이 깨질 수 있다라는 말들도 들리고 이 하락이 장기화될 것이다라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결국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역사를 돌아보면 비트코인은 언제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면서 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자산 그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은 이 탈중앙화된 디지털 자산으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죠. 이 비트코인 그 자체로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는 곧 기술과 경제의 거대한 변화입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더불어 비트코인은 사람들이 화폐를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흐름은 한두 번의 가격 하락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희소성의 원칙에 따라 설계가 되어 있죠. 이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한정되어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단순한 논리입니다. 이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는 반면에 공급은 고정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의 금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며 이는 글로벌 경제의 불안정성 속에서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제 위기나 전통화폐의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질수록 비트코인은 그 대안으로서 더욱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로는 점점 더 많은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 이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대기업들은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도 비트코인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제도권 금융에서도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 이 대형 투자자들과 펀드들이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흐름은 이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가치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론 현재 시장은 불안정하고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에도 비슷한 시기를 겪었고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더 강력하게 반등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죽상을 쓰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 오만 육천 달러대는 작년 이맘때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가격대이며 지난 상승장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당시 고점 육만 팔천 달러와 그리 먼 차이가 나지 않는 가격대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고점이 이만 달러, 이천이십 년 시월 당시에 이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 얼마나 큰 환호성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격대는 오만 육천 달러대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믿는 겁니다.
이 변동성은 암호화폐 시장의 특징인데 이 그 안에서는 항상 기회가 존재합니다. 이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단순히 지나가는 유행이 아니라 미래의 금융 시스템을 선도하는 자산입니다. 이 지금의 하락이 물론 두렵겠지만 역사적으로 큰 성장을 이뤄낸 비트코인의 본질을 생각하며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현재 파이넥스 거래소를 통해서 퓨처 그리드봇 이제 다섯 배 롱 포지션을 삼십 일간 진행 중에 있습니다. Actual investment 실제 투자 금의 경우는 이천오백 불, 어, 약 이제 십삼 점 일팔 퍼센트 지금 그리드 수익이죠. 이천오백 불이면 이제 삼백만 원 정도인데요. 예, grid profit의 경우는 봇을 이용한 자동 매매 수익입니다. 십삼 퍼센트, 아, 삼백이십구 달러 수익 중이고, 어, realized profit의 경우는, 어, 이제 미실현 수익 롱 포지션을 통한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점 칠팔 퍼센트 수익 사십사 달러, total profit의 경우는 삼백칠십육 달러 십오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하락을 했을 때 백 달러 아주 소액이지만 오십 배 롱 포지션을 투입을 했습니다. 진행한 지 열 시간하고 이십일 분 정도 지났는데, 어, 이제 열 시간 동안 오십 배 롱 포지션의 이 그리드 퍼센트 수익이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확실히 레버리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grid profit이, 어, 빠르게 가파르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 다행히도 이제 매수를 했을 때 오만 오천구백 달러대보다는 현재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팔 점 오이 퍼센트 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예, 퓨처 그리드 봇의 경우는 장기 투자를 진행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자산을 다섯 배 빠르게 불릴 수 있는 중요한 포트폴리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불장 졸업을 위해 자산의 성장을 도모하시는 분들은 꼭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관련 링크는 이 고정 댓글창에 남겨놓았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다시 시작되는 불장 같이 졸업 한번 해보시죠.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리플의 씨이오이죠. 이 모니카 롱에게서, 롱 사장에게서 이 한국은 기회의 장이다라는 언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은행권과 협업을 원한다라고 하는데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리플 사장 한국은 기회의 장이다. 은행권과 협업 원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모니카 롱 사장 분이시죠. 이 모니카 롱 리플 사장은 오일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서 진행된 블루밍 리피트와의 이제 인터뷰에서 한국과 리플이 낼 수 있는 시너지에 대해서 이같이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XRP 리플에게 한국은 어떤 곳인지, 한국에서 리플이 전개하고자 하는 미래 방향성은 어디를 향하는지를 들어보았다라고 하는데, 모니카 롱 사장은 리플이라는 회사는 다들 알다시피 XRP 토큰을 발행하는 가상자산 사업자는 맞다라면서 리플은 토큰 발행 외에도 블록체인 XRP 레저 운영, 엑스알피를 통한 가상자산 수탁 사업 지원, 실물자산 토큰화, 송금 및 결제 사업 등 훨씬 많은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한국에서 리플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과 같은 투자 자산으로만 인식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이보다 더 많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한국에서는 대표적으로 센트비와 해외 송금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다라고 하면서 XRP 토큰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리플의 경우도 본격적인 사업이 다 시작된 것이 아니라며 알더블유에이의 성장, 금융기관들의 블록체인 도입 등이 이루어진다라면 네트워크 내 지불수단이 될 XRP 토큰이 긍정적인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고 부연 설명했다라고 하는데요. 또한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도 언급했다고 합니다. 이제 미등록 증권 관련해서 소송이 에스이씨와 끝났기 때문에 또한 항소 가능성 또한 거의 없기 때문에 XRP 또한 어, 미등록 증권이 아님으로 인해서 상품으로 취급이 되고 어, 이티에프 또한 현물 이티에프 또한 충분히 상장 가능하지 않냐라는 언급들이 계속 나와 있었죠. 이 이야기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리플에게 기회의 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울러 이날 인터뷰에서 모니카 롱 사장은 리플의 한국 내 사업 전개에 대한 속내를 드러내기도 했다. 현재 한국 은행들 중 일부가 가상자산 수탁 사업에 뛰어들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며 리플의 글로벌 가상자산 수탁 서비스를 지원해온 경험을 미뤄봤을 때 리플이 적임자이다. 실제 리플은 지난해에는 메타코를 올해 초에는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차례대로 인수하며 가상자산 수탁 사업에 덩치를 키워왔다. 가상자산 수탁 사업은 은행들의 입장에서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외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이제 케이비더블유 이공이사를 통해서 많은 연사들이 한국에 와서 본인들의 프로젝트와 crypto market의 미래에 대한 언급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에는 리플의 씨이오 또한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것 자체가 엑스알피의 실제적인 use case, 사용 사례들이 그 어떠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실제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솔루션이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리플사는 XRP 솔루션을 통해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참 아쉬운 것은 엑스알피의 가격뿐인 것이죠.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수년 동안 강력하게 엑스알피의 가격을 눌러왔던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금 상승 사이클이 다가온다라면 엑스알피는 충분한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불장의 주인공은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지난 이천이십일 년의 불장의 주인공은 이더리움이었죠. 현재 우리가 맞이한 이공이사, 이공이오 불장의 주인공은 엑스알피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네, 아직 끝나지 않았죠. 공포탐욕 지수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날 이십구 포인트 대비 가격의 급락 때문일까요? 이 칠 포인트 정도 하락하면서 익스트림 피어, 이 극단적인 공포 단계로 내려갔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로 발행수가 제한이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직 채굴되지 않은 양이 남아있지만 현재까지 천구백삼십만 개 이상이 채굴되어 있기 때문에 구십이 퍼센트 수준의 비트코인이 이미 채굴이 된 겁니다. 이 남은 백칠십만 개 정도는 약 백이십 년에 걸쳐 채굴될 예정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 남지 않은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 참 많은 채굴자들이 지금도 생기고 있고 앞으로도 생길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순위가 궁금해집니다. 일 위는 당연히 사토시 나카모토입니다. 그의 월렛에는 이제 약 백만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활동은 전혀 감지되고 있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점이기도 하죠. 저 비트코인이 풀리면 가격에 큰 변동이 생길 거라는 건데 물론 아직까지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고 이 사토시로 추측되는 할피니의 사망으로 더더욱 백만 개의 비트코인은 움직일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 다음 순위는 바이낸스와 로빈후드가 각각 이 위, 삼 위입니다. 오 위에 마운트곡스 해커도 있는데 실제로 대형 거래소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큽니다. 그런데 사 위가 눈에 띈데 이 에프비아이가 구만 사천육백사십삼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하, 수사를 하면서 압수한 비트코인이 이렇게나 쌓여 있는 거죠. 하나로 계산하면 칠 점 오조 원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 소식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기도 한 거죠. 그런데 사 위의 에프비아이가 보유한 비트코인은 비트파이넥스 해킹 압수 자산에만 해당을 합니다. 이 구 위에 보면 그 유명했던 실크로드 사건 압수 자산도 있습니다. 이걸 합치면 에프비아이 비트코인 보유 자산은 십육만 개 정도 됩니다. 약 십삼조 원에 달하는 돈이죠. 그러니까 에프비아이가 비트코인의 하락을 바랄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이미 미국 정보기관이 이렇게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 이 순위는 바이낸스의 다음이 삼 위에 해당합니다. 칠 위는 테더사인데요. 십 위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로 약 십오만 팔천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은 사실상 마이클 세일러 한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를 위해 전환사채를 여러 차례 발행하기도 했죠. 그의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은 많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어서 이제는 한국에서도 개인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과거에는 알트코인에 대부분 투자를 했지만 비트코인은 그다지 관심이 없었던 게 사실이죠.
한편 이제 일부 투자자들은 블랙록에서 출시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이죠. 이 아이비아이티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수는 왜 순위에 들지 못했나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이 비트코인 펀드의 경우는 개별 지갑 주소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보유량 순위에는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이 통상 비트코인 보유는 개별 지갑 주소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기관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은 보유 원래 순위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불장이 오는 메커니즘을 살펴보면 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공급량이 급감하는 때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역사를 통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이티씨 그룹과 글래스노드에 의하면 전체 비트코인 유통량의 칠십사 퍼센트가 비유동 비트코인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여러 복잡한 요인으로 빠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점차 유동성 감소로 인해 시장이 비트코인 공급난에 시달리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전체 유통되고 있는 코인의 유통량의 칠십사 퍼센트는 꿈쩍도 하지 않고 있다. 즉 이제 홀딩 물량이다. 개인들, 기관들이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공급난이 생긴 모든 자산은 상승했습니다. 유례 없이 예외 없이 상승했습니다. 수요가 그대로 유지되더라도 공급이 줄면 가격은 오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밀리고 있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굉장히 단순한 시장 논리입니다. 이 당장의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 답답할 수 있지만 이런 큰 그림 속에서 비트코인을 보며 이제 급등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시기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때 갑자기 찾아올 것이고 지금처럼 지지부진하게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갑작스러운 사건을 대비하기 위해 우리는 항상 개수를 유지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현재 제가 매 영상 말씀드렸지만 절대로 이 시장 단기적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